볼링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고볼링, 오늘은 전국 최초로 펼쳐지는 제일 회 맥스트레이딩배 부울경 볼링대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 양을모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먼저 해주세요.
예, KPBA 소속 브룬스윅의 양을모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제일 회 맥스트레이딩배 부울경 볼링대회 오늘 보내드릴 텐데요. 어떤 대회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맥스 트레이딩 배는 일단 맥스 트레이딩 배는 그 부산에 회사를 두고 있는 볼링화를 제작하는 곳인데요.
네. 네.
일반 보급화와 굉장히 고급 볼링 슈즈를 만들어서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는 그런 회사에서 어, 협찬을 받아서 어, 만들어진 그런 대회입니다.
네. 어, 예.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상금이 볼링화인가요?
아, 볼링, <laughs> 볼링화, 예, 볼링화였죠. 네, 볼링화 용품과 그런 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진짜 볼링화를 줘요? 예. 어, 그렇군요. 자, 알겠습니다. 오늘 전국 최초로 펼쳐지는 맥스트레이딩배 부울경 볼링대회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세븐락 볼링장에서 펼쳐졌는데요. 첫 번째 경기부터 함께하시죠. 제일 회 맥스트레이딩배 부울경 볼링대회 삼, 사 위 결정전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삼, 사 위 결정전 김주호 선수, 이정현 선수가 맞붙습니다. 자, 김주호 선수 코스모스 볼링장 소속 하모니 클럽이고요. 그리고 구력 십 년에 십오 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일 프레임 초구입니다. 초구는 아홉 개 핀을 처리하는 김주호 선수입니다. 오른쪽에 십 번 핀이 하나 남았네요.
네, 십 번 핀이 나왔습니다. 오, 오른손 볼로로서 십 번 핀은 약간 어려운 핀이 될 수 있는데 아무래도 레인 적응이 조금 아직 덜 됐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첫 번째 프레임, 두 번째 볼은 십 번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커버. 아무래도 오른손 볼로면 십 번 핀 처리가 조금은 신경이 쓰이죠.
아무래도 회전하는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어지니까 훅을 하는 볼들은 보통 오른손잡이는 열 번 핀, 십 번 핀이 좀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정현 선수입니다. 일 프레임 초구. 여덟 개의 핀이 처리가 되는데 스플릿이 나오고 있네요.
아, 네. 엄지 타이밍이 약간 늦은 듯 하면서 왼쪽으로 조금 스팟 미스와 함께 오 번과 열 번 핀이 남는 스플릿이 발생했는데 크게 어려운 핀은 아니라서 아마 스페어 도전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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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 십 번 핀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을까요?
아무래도 오 번에 왼쪽을 공략해서 핀이 오 번 핀이 열 번 핀 쪽으로 이동하도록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음, 오, 근데 오 번에 아예 왼쪽으로 빠지면서 어, 두 개의 핀이 다 미스가 나고 있습니다. 오픈이 되네요.
아무래도 스페어 처리를 하려고 욕심을 아마 좀 냈던 것 같아요.
예. 음.
아무래도 일 프레임이다 보니까 첫 프레임이니까 욕심을 좀 내서 시도를 했던 것 같은데 어, 생각보다는 좀 잘 안 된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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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현 선수는 코스모스 볼링장의 E.PM 클럽, 구력, 구력은 팔 년 십육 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이정현의 두 번째 프레임. 초구는 아, 이번에도 아홉 개 핀이 처리되면서 핀이 하나가 남습니다.
네. 두 선수 다 같은 코스모스 볼링장이고 한 분은 십육 파운드, 아무래도 젊으신 분이 이정현 선수가 십육 파운드를 쓰시고 김주호님이 십오 파운드를 쓰시는데 뭐 연 나이 차이는 좀 나지만 구력은 일 년 차이로 이정현 선수가 되려 구력이 좀 더 높네요.
네. 네. 자, 어, 이 핀은 처리가 되면서 네, 스페어 처리를 하고 있는 이정현 선수입니다. 근데 이제 첫 번째 프레임에 오픈이 되면 경기 내내 좀 신경이 쓰일 것 같긴 해요.
의외로 초반 프레임에 뭐 일, 이, 삼 프레임 정도의 오픈이 된다면 마음을, 멘탈을 다시 잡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되려 중간에 오픈되는 것보다 마음이 좀 수월하죠.
네. 음. 자, 김주호 선수 두 번째 프레임에서 여섯 개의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네.
뭐 아직까지는 네, 아직까지는 뭐 양쪽에 뭐 레인 파악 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핀이 남네요. 네.
뭐 보시는 것처럼 입사각이 좀 얇게 들어갔기 때문에 왼쪽으로 핀이 좀 남았네요.
예. 자, 스페어 처리 네 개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커버. 여기 세븐락 볼링장은 이 레인 컨디션이 좀 어때요?
일단 저희가 경기를 했을 때는 각 경기장에 있는, 어, 우산 정비기기로 하우스 패턴이라고 하는 일반적으로 하는 그런 패턴이 깔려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음.
동호인들이다 보니까는 크게 어려운 정비 패턴이 아닌 아마 수월한 정비 패턴일 것 같습니다.
자, 김주호 선수의 삼 프레임. 삼 프레임에서 여덟 개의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육 번과 십 번 핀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투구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오른쪽과 양쪽 이렇게 어떤 투구하는 스팟이 좀 틀린데요.
예. 예.
이게 엄지 타이밍으로 인해서 타-, 스팟을 놓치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양쪽 레인을 다르게 좀 공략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두 개의 핀 처리하고 있습니다. 스페어 처리하는 김주호 선수입니다. 보니까 오른쪽에 핀이 남았다가 두 번째 프레임에서는 왼쪽에 네 개가 남았다가 이번에 다시 또 오른쪽에 두 개가 남았는데 아직까지 좀 레인 컨디션을 파악하고 있다고 봐야 되나요?
네, 아무래도 뭐 초반 프레임이다 보니까 뭐 라인을 뭐 입사각을 얇게도 공략해보고 두껍게도 공략해보고 아무래도 공과 레인 마찰을 테스트해보는 그런 프레임인 것 같아요.
네. 음, 이정현 선수의 삼 프레임, 삼 프레임에서 여덟 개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두 개의 핀이 남습니다. 오 번, 십 번인가요?
육 번, 십 번 핀인 것 같아요.
육 번, 십 번이군요.
이렇게
네, 대한민국 볼링화의 명가 맥스트레이딩배 제일 회 맥스배 부울경 볼링대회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정현 선수의 삼 프레임 두 번째 공은 네, 두 개의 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커버. 보통 근데 볼링 같은 경우는 구력이 몇 년쯤이 가장 피크입니까?
아, 그 피크라고 하기에는 너무 그런데 볼링 같은 경우는 남녀노소 누구나 뭐 게임을 했을 때 구력이 아마추어가 프로를 이길 수 있는 경기가 이게 볼링인 것 같아요.
예. 네, 제사구 스트라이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정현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번째 스트라이크 사 프레임에서 터지고 있습니다. 표정은 근데 뭐 그렇게 꼭 스트라이크에 걸맞는 표정은 아니었어요. 그렇죠? <laughs>
<laughs> 예, 될 대로, 될 대로 되라.
자, 김주호 선수의 사 프레임. 자, 근데 투구를 하고 나서 뭔가 한번 좀 불편한 표정이 있었거든요.
아, 이게 원래 그 사용하시던 그런 경기장의 어프로치와 현재 경기하고 있는 어프로치가 좀 틀리기 때문에 그 컨디션의 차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조금 떨어지시는 투구를 하시는 듯 합니다.
네. 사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세 개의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커버. 네, 오늘 김주호 선수와 이정현 선수의 삼, 사 위 결정전 첫 번째 경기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스트라이크가 없는 김주호 선수 다섯 번째 프레임입니다. 오 프레임 초구. 초구 스트라이크가 터지고 있습니다. 자, 김주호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번째 스트라이크 오 프레임에서 터지고 있습니다.
계속 왼쪽에서 일 번, 이 번 존으로 넘어가는 그런 라인을 설정하시다가 이번 프레임에 일, 삼 존으로 들어가는 아주 깔끔한 그런 투구를 하셔서 아마 다음 투구에도 굉장히 자신감을 얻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자, 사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가 있는 이정현 선수의 오 프레임 더블 찬스입니다. 자, 더블, 더블에 성공하는 이정현 선수입니다. 사 프레임에 이어서, 이어서 더블에 성공을 했는데 좀 이제 이 라인 파악이 됐다고 봐야 되겠네요.
아무래도 본인들이 이제 중반부로 들어오면서 나름 라인을 설정했고 자신감이 좀 생기신 것 같아요.
네. 예. 자, 사 프레임, 오 프레임 더블에 성공하는 이정현, 육 프레임 터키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정현 선수의 육 프레임. 육 프레임, 아, 오른쪽에 십 번 핀이 하나 남습니다. 조금은 아쉬운 표정의 이정현 선수였는데요.
타이밍이 약간 늦으면서 왼쪽 스팟 미스를 하신 듯해요.
네.
일, 삼 존으로 놓고 싶었으나 왼쪽으로 좀 넘어가면서 핀이 한 핀 남았네요.
예. 음. 이정현의 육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십 번 핀 처리합니다. 오른손 볼러에게는 십 번 핀이 좀 자주 남고 왼손 볼러에게는 칠 번 핀이 좀 자주 남잖아요.
네네.
이걸 좀 남기지 않고 스트라이크로 이어갈 수 있는 비법 같은 게 있을까요?
나름 그렇게 핀이 남을 때는 라인이나 뭐 이런 걸 조정을 좀 할 필요 있는데, 일단은 십 번 핀이 남는 거는 일, 삼 존에 들어갈 때 입사각이 약하기 때문에 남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러면 공을 좀 강한 걸 쓴다든지 아니면 라인을 좀 바꿔서 입사각이 좀 두껍게 진입할 수 있도록 조정을 해야 되죠.
음. 김주호 선수의 육 프레임 핀이 하나가 남습니다. 오 번 핀 중앙에 우뚝 솟아있네요.
오 번 핀 같은 경우도 입사각이 조금 얇을 때 이게 좀 남는 거죠.
네. 김주호 선수의 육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오 번 핀 처리합니다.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보통 근데 볼링 같은 경우는 초반에 느낌이 오나요? 오늘 좀 괜찮은데? 이런 느낌이요?
아무래도 느낌 날 수 있죠.
그 느낌과 이 점수가 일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기장. 아, 그렇진 않죠. <laughs>
김주호 선수의 칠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어, 이번에는 세 개의 핀이 남네요.
아,
일곱 개 핀을 처리하는 김주호의 칠 프레임이었습니다.
일, 삼 존에 잘 들어갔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입사각이 좀 얇은 느낌이 있습니다.
네. 김주호의 칠 프레임 두 번째 투구. 네, 세 개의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칠 프레임까지 오픈 프레임 없이 굉장히 커버 처리를 잘하고 계시는 그런 김주호 선수네요.
네. 네.
굉장히 그 나이와 구력만큼 굉장히 탄탄한 그런 뭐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정현 선수의 칠 프레임입니다. 오늘 사 번, 오 번 그래서 더블을 이어갔던 이정현의 칠 프레임. 어, 이번에도 스트라이크가 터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세 번째 스트라이크 칠 프레임입니다. 일, 이 존으로 들어가서 스트라이크가 터지네요.
예, 운이 좀 따라줬던 것 같아요.
예.
의도한 투구는 아니었지만 <laughs> 예, 일, 이 번 넘어가서 따라줘서 그래서 점수가 이제 좀 역전이 된 듯합니다.
네. 근데 이제 뭐 칠 번이나 십 번 이렇게 하나씩 남으면 뭐 이 볼의 무게를 좀 더 뭐 높여 본다든지 뭐 좀 더 힘을 준다든지 뭐 이런 방식은 어떻습니까? 오, 이번에도 팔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가 터지고 있는 이정현 선수입니다. 더블에 성공하는 이정현.
보통은 더 정확하게 치는 게 가장 맞겠지만 이제 그런 거는 시간이 좀 필요한 문제니까 뭐 볼 무게를 더 늘린다든지 이러는 방식을 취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나요?
네. 그런 거보다는 십 번 핀이나 텐 핀, 텐 핀을 카, 뭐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레인 마찰을 더 우선으로 하는, 입사각을 좀 두껍게 가는.
네. 네. 음. 네, 김주호의 팔 프레임 스트라이크가 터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스트라이크 김주호 팔 프레임에서 뽑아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스트라이크 팔 프레임에서 터지고 있습니다. 네, 제일 회 맥스트레이딩배 부울경 볼링대회 삼, 사 위 결정전 김주호 선수와 이정현 선수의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김주호 선수의 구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아, 일곱 개의 핀이 처리가 됩니다.
스트라이크 치고 다음에 프레임이었었기 때문에 이제 일곱 핀 넘겨뜨려서 세 핀이 남았는데요.
네.
스페어 처리하고 나서 이렇게 카운트 미스가 많아지면 꽤 있게 미스, 뭐 핀을 많이 점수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두 번째 투구 세 개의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네, 스페어 처리를 하고 있는 김주호 선수입니다.
구 프레임 중요한 프레임이었었는데 아마, 어, 더블을 노려봤을 것 같은데 하, 의도하신 대로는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좀 아쉬운 표정의 김주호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팔, 구, 십 프레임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중요하죠, 볼링에서.
자, 이정현 선수의 구 프레임 더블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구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어, 여덟 개 핀을 처리하는데요. 사 번, 칠 번 핀이 남습니다. 이정현 선수도 마찬가지로 더블을 노려봤을 텐데 자, 구 프레임에서 두 개의 핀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네.
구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사 번, 칠 번. 오, 사 번, 칠 번. 네, 모두 처리를 하지 못하고 볼이 왼쪽 거터에 빠지고 맙니다. 오늘 경기 두 번째 오픈이 구 프레임에서 나오고 있는 이정현 선수입니다. 어, 이거 좀 큰데요?
그죠. 이정현 선수는 보시면은 김주호 선수는 볼을 두 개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이정현 선수는 볼을 하나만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네. 예.
초구 라인을 쓸 수 있는 볼 하나만 쓰시고 스페어 처리용 볼은 아마 지금 사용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이정현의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는 여덟 개 핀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 육 번, 십 번 두 개의 핀이 남아있어요.
예.
계속해서 뭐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남네요.
예. 음, 아무래도 낯선 환경에서 이렇게 경기를 치르시다 보니까 자신감이 조금 떨어지시는 것 같아요.
예.
아마 이후 경기를 또 하신다면 아마 두 분 다 더 좋은 그 플레이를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정현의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 네, 오른쪽에 두 개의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볼링 경기는 주위 환경에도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거든요.
예, 예.
뭐 층고가 높다든지 좌우가 되게 넓다든지 그런 데서 플레이를 하다가 이렇게 방송을 하기 위해서 좁은 공간에 카메라들이 있고 있고 하기 때문에 약간 부담도 많이 가지면서 평소 하던 그런 플레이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음. 자, 이정현 선수의 십 프레임 마지막 투구입니다. 자, 아홉 개의 핀을 처리하면서 삼, 사 위 결정전을 마무리 짓고 있는 이정현 선수, 최종 스코어는 백팔십팔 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주호 선수가 이제 이기시려면은 마지막 열 번 프레임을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면 역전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자, 한번 기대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김주호 선수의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아, 여덟 개의 핀이 처리가 됩니다. 삼 번, 육 번 두 개의 핀이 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좀 힘들어지죠.
야, 힘들으시죠.
예.
스페어 처리하시고 스트라이크를 치신다 해도 이제 게임은 아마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네. 김주호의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아, 이번에 또 오른쪽에 핀 하나만 처리가 되면서 십 프레임을 조금은 아쉽게 마무리를 짓고 있는 김주호 선수였습니다.
아, 그것도 미스하셨네.
자, 오늘 김주호 선수 최종 스코어 백칠십오 점을 기록하는데요. 이정현 선수와 김주호 선수의 삼, 사 위 결정전, 이정현 선수가 최종 스코어 백팔십팔 점으로 승리를 차지합니다. 네, 제일 회 맥스트레이딩배 부울경 볼링대회 삼, 사 위 결정전에서는 이정현 선수가 승리를 차지했습니다.